14번 두 자연수 AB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. A 곱하기 B는 1부터 9까지의 곱이고 B분의 A 값은 1보다 작다. B분의 A가 1보다 작다. 이거는 A가 B보다 작다는 얘기고요. 기약분수 B분의 A의 개수를 구하시오. 기약분수라는 얘기는 A, B가 서로 더 약분되지 않는다는 얘기죠. 약분되지 않는다는 얘기는 A와 B가 공통된 인수를 갖고 있지 않다는 얘기예요. 일단 A 곱하기 B가 1부터 9까지 곱이니까 이걸 다 곱해주면 1 곱하기 2, 5, 6, 7, 8, 9. 이거를 소인수분해 하는 형태로 나타내주면 이거는 2의 지수가 1개, 4는 2의 제곱, 2의 제곱, 2는 2 곱하기 3, 8은 2의 세제곱, 9는 3 곱하기 2니까 2가 1개, 둘, 셋, 넷, 에다가 3 더하니까 2의 7제곱 곱하기 3이 1개, 여기에 2개, 셋, 넷, 3의 4제곱, 그리고 또 다른 인수 5, 7이네요. 5 곱하기 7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다. A 곱하기 B. 그런데 A가 B보다 작다. 기약분수 B분의 A라는 얘기는 A가 예를 들어 인수가 2를 갖고 있다면 B에는 2를 포함한 게 없어야 되겠죠. 그래야지 더 이상 약분이 되지 않으니까, 기약분수가 되니까. 그러면 A가 가장 작은 값일 때부터 첫 번째 A가 1이라면 B는 1 곱하기 B가 되니까 요 값이 되겠죠. 그리고 A가 1보다 작으니까 만족한다. A가 1일 때 B는 2의 7승 3의 4승 곱하기 5 곱하기 7이 되어서 기약분수 한 개를 만들고요. 두 번째 A가 이 중에서 가장 작은 인수, A가 그럼 인수가 한 개라면 A의 인수가 한 개일 때 예를 들어 가장 작은 수인 5 일 때, 7일 때, 그 다음에 3의 4제곱일 때, 2의 7제곱일 때 각각 B가 A가 5이면 B는 5를 뺀 나머지 2, 7, 3의 4 곱하기 7이 될 거고, 당연히 이렇게 되니까 요거일 때도 하나 되고, A가 7일 때도 B는 7 뺀 나머지 7, 2의 7제곱, 3의 4제곱 곱하기 5가 되니까 이게 커서 만족을 하고, A가 3의 4제곱, A가 2의 7제곱일 때도 B는 3의 4승을 뺀 나머지 곱수로 나타낼 수 있겠죠. 7이고 7일 때는 요거 뺀 나머지 3의 4제곱 곱하기 5 곱하기 7. 네, 요거는 한번 따져봐 줄게요. 어떤 게, 이건 얘가 더 클 거고, 그리고 이거는 2의 7제곱은 2의 4승 4제곱 더하기 곱하기 2의 세제곱이니까 이거는 4, 4, 16, 그 다음에 8, 6, 8에 48, 1, 8에 8, 128이네요. 128이고 오른쪽에 거는 이게 81 곱하기 5만 해도 이게 커지니까 이것도 만족을 한다. 결국 A의 인수가 1일 때, 한 개일 때는 이것 중에 한 개가 될 때는 다 만족을 해서 이 네 가지 경우가 다 b분의 a를 요걸 만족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a의 인수가 두 개일 때, 두 개일 때가 되면, 두 개란 얘기는 a가 작은 수부터 5 곱하기 2이거나, 5 곱하기 7이거나, 그 다음에 a가 5 곱하기 3의 4제곱, a가 5 곱하기 2의 7제곱 이렇게 돼 있을 때, 두 개씩 돼 있을 때, 그리고 또 a가 5일 때는 이렇게 세 군데, 7일 때는 이렇게 두 개 할 수 있겠죠. 7 곱하기 3의 4제곱일 때, 그 다음에 7 곱하기 2의 7제곱일 때, 그리고 3 곱하기 a가 3의 4제곱 곱하기 2의 7제곱일 때, 이렇게 경우가 있을 건데, 이게 A보다 B가 더 커야 되잖아요. 5 곱하기 7일 때 B는 3의 4승 곱하기 2의 7승 만족을 하고요. 이게 B라면 나머지 두 개이면 7 곱하기 2의 7승, 그 다음에 B는 5하고 2의 7승 빼면 7 곱하기 3의 4승, B는 7에다가 이거 하면 5 곱하기 2의 7승, 5 곱하기 2의 7승, 7 곱하기 2의 7승, 5 곱하기 3의 4승, B는 이거 빼면 5 곱하기 7. 그런데 B가 더 커야 되니까 이거는 일단 안 될 것 같고, 이것도 128 곱하기 7, 그리고 81 곱하기 5, 8, 5 400되고 127 곱하기 7 이게 더 크죠. 이게 더 크게 돼서 얘도 안 되고, 8, 120, 아까 8이었나요? 128에다가 5, 5, 20, 600이 좀 넘을 거고, 81, 8, 9, 8, 7에 7, 8에 56, 56이고 여기는 600대 넘으니까 이쪽이 커지니까 이건 되고, 그리고 이거는 이게 128 곱하기 5니까 600 얼마고, 그 다음에 81, 7, 8이 56. 이게 이쪽이 크니까 이거 안 되고, 이거는 128 곱하기 7에다가 이거는 81 곱하기 5니까 5, 8이 400대고 이게 더 크고, 그래서 B가 더 큰 값을 만족하는 거는 하나, 둘, 세 가지 경우가 있네요. 그리고 네 번째 A의 인수가, 소인수가 이제 3개 이상일 때 3개보다 더 커지게 되면 작은 거 3개를 곱해주면 일단 B가 더 커야 되니까 작은 거 3개를 곱해주면 요게 128 제일 컸고 요게 81이었죠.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작은 거 3개 5 곱하기 7 곱하기 3의 4제곱은 이게 A가 되는 거고요. B는 2의 7제곱. 근데 이게 무조건 더 크겠죠. 128보다는 이거 3개의 곱이 더 크니까 A가 B보다 작다는 걸 만족하지 않습니다. 가장 작은 거 3개를 곱해줬는데도 만족하지 않으니까 나머지 경우도 인수가 3개일 때는 만족하는 A, B가 없어요. 그래서 기약분수 B분의 A를 만족하는 A가 B보다 작을 때 기약분수 B분의 A를 만족하는 개수는 A가 1일 때 1개, 1일 때 B분의 A 2의 7승 곱하기 3의 4승 곱하기 5 곱하기 7분의 1이 나오겠죠. 1개, 2개, 3, 4, 5, 6, 7, 8, 8가지가 나옵니다.